안녕 여러분, 인터라켄 사라엄마예요. 작년 십일월에 어, 휴가가 한 달이었는데 한국도 못 가고 집콕하면서 뭐 혼잣말 하면서 된장찌개 끓였던 날이었는데 영상을 찍어두고 업로드를 안 했다고 해야 되나 못했다고 해야 되나? 근데 오늘 문득 업로드가 하고 싶어서 어, 올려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제 얘기를 들어주실 텐데 어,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 얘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게 이 양파 껍질이 몸에 좋다고 해서 요즘 안 버리고 이렇게, 이건 사라아빠가 가르쳐준 비법인데요. 된장찌개 끓이실 때 쌀뜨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게 쌀뜨물이 좀 부족해서 <laughs> 물을 넣고 양파 껍질 넣고, 그리고 지금 건지는 게 아니라 부글부글 끓인 다음에, 어저께 늦게 독일어 이 편 <laughs> 업데이트하고 잠이 좀 부족해가지고 정신이 혼미한지 자꾸만 실수를 하네요. 이거를 끓이면 넣어야 되는데 지금 건지는 <laughs> 중이에요. 얘네들이 다 끓으면 여러분은 다 아시잖아요. 멸치랑 이 다시 내려고 다시 <laughs> 이 국물 내려고 했던 이 양파 껍질 다 제거해야 되잖아. 그죠? 일단은 호박이 너무 익으면 안 되니까 건지고 있어요. 지금이 거의 열한 시 다 돼가거든요. 늦잠도 잤고 사라아빠는 운동 가셨는데 굉장히 부지런해요. 저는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고, 그리고 저 휴가잖아요 지금. <laughs> 집에서 비록 휴가를 하고 있지만 휴가를 즐겨야 되니까 이렇게 고구마를 까먹으면서 음, 목욕 가운을 입고 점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라 아빠를 위한 된장찌개입니다. 에, 스위스에서는 진짜 이 고구마 너무 귀해요. 이게 흰색 있잖아요. 구우면 노랗게 변하는 노란 고구마가 정말 구하기가 힘든데, 최근에 제가 우리 동네에 터키 상점에서 이 고구마를 발견해갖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한 입만! <laughs> 이 먹방 하시는 분들 화면 잘 보이게 하는 것도 기술이야. 이게 너무 힘드네요. 이제 끓기 시작하는가요? 음.
자, 어릴 때 우리 사라가 쓰던 포크인데 여기 백설공주 보이시죠? 백달공주, 백달공주. 이 시옷 발음이 안 돼서 떨 발음을 하던, <laughs> 디귿 발음을 하던 우리 사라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백. 여기 백달공주 보이세요? 어, 유튜브에 저 런던에 사시는 수주부님 친한데, 그죠? 우리 친하잖아요. <laughs> 그분 청소랑 요리를 굉장히 잘하세요. 그 채널 보면은 막 절로 힐링이 돼요. 저랑 너무 극과 극이라서. 저는 뭐 매사가 대충대충이거든요. 그리고 잘 못 버리고 물건 같은 거. 이게 우리 딸이 지금 원래 스무 살이 됐는데 저 아직도 이 애기 포크 여전히 이 포, 이런 포크 한두 개가 <laughs> 아닌데 다 갖고 있어요. 멀쩡하니까 쓰는 거고 또 이게 추억이니까. 음. 그래서 집에 물건이 차고도 넘쳐요. 어, 청소는 안 돼 있지, 물건은 넘치지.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쇼핑을 안 하는 거. 게다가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수익도 줄어드니까, 어, 아무래도 돈을 절약하거나 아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한테 고마운 게 또 있죠. 어, 많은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물건이나 이 자본에 대한 어떤 욕심, 탐욕 이런 거를 좀 버리게 해줬던 것 같아요. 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정리하겠다는 결심을 가지고 우리 수주부님처럼 모든 걸 뒤엎어서 한번 해보려고 하거나 했을 때 느끼는 게 있었어요. 어머나, 이 옷, 이 핸드백, 그리고 스위스에 살고 있으니까 시계, 손목시계는 또 얼마나 많이 샀겠어요. 제가 이십 년을 스위스에 살았으니까 <laughs> 보는 족족 그냥, 어, 신발이며, 음, 또 한때는, 음, 인터라켄에서 굉장히 큰 면세점에서, 어, 십 년 전, 어, 십 년 정도, 아, 이천 년도부터, 음, 일 년 일을 하고 우리 사라가 태어나게 돼가지고 그만뒀다가 다시 사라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그때 제가 그 회사로 복귀를 해서 칠 년간을 일했어요. 어. 그러고는 삼 년 전에 그냥 이건 아니다. 이건 미친 짓이다. <laughs> 그러니까 직장 생활이 굉장히 불행했어요. 안 행복하더라고요. 음. 일 자체는 굉장히 만족스럽긴 했어요. 그런데, 음, 모든 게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듯이. 일이 힘든 게 아니고 사람이 힘든 거.
아무래도 전 세계 직원이 다 있는 거죠.
음, 왜냐하면은 최고의 서비스는 그 나라 손님이 오셨을 때 그 나라 모국어로 서비스한다. 이런 모토를 가진 회사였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거기서 처음에 이천 년도에 일 년간 근무를 하고, 그때의 목적은 아, 스위스 와서 독일어도 좀 익히고 공짜 어학연수도 좀 하면서 돈도 벌고, 어, 제 기억에 그때 계약 조건이 육 개월이었는데, 음, 잠시만요. 된장을 좀 가지고 올게요.
짜자잔! <laughs> 저희 엄마가 직접 담궈서 보내주신 집된장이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한국을 가긴 가야 되는데 이 년 동안 못 가가지고 도구를 사용해야 돼요. 사람은 원숭이도 도구를 사용하는데 사람맘이 도구를 사용 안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멸치라든가 다시마 있으면 다시마 넣어도 좋은데 다시마가 어디 있는지 제가 못 찾아가지고 멸치랑 호박이랑, 이 멸치도 엄마가 굉장히 많이 보내줘가지고 지금 이 년, 삼 년 그냥 안 사도 <laughs> 될 만큼 많아요 지금. 제가 멸치 볶음 해 먹으라고 받은 건데 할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거지만 육수용으로 쓰고 있어요. 이건 뭐 조그마니까 먹어도 되겠죠? 몇 개는 안 건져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명품 된장 넣었습니다. 엄마가 보내준. 저는 사실은 한꺼번에 넣는 스타일이지만 오늘은 특별히 음, 따로따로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감자 먼저. 자, 그래서 다시 끓기를 기다리며 얘기를 계속 할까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이면 이렇게 불순물이 나와요. 이런 것들은 다 걷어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저는 이런 거 찍을 때 셀카봉을 가지고 찍는데 어떻게 찍는지 아세요? 어릴 때 사라가 학교에서 만들어 온 냄비 받침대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laughs> 요거. 여기에 셀카봉을 이렇게 고정시켜 갖고 이렇게 찍고 있어요. 아이디어죠. 여러분, 저 카메라 삼각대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제가 서서 있는 전신 모습을 한번 출연시키고 싶은데, 음, 도구가 부족해서 지금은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건지고, 제법 한 손 촬영 잘하지 않아요? 뭐 흔들리거나 <laughs> 말거나, 그죠? 중요한 건 우리가 소통하고 있다는 거니까. 자, 넣어보겠습니다. 한 손 촬영.
오케이, 다 들어갔어요. 어머, 고추는 건져서 다시 건져서 잘라서 넣어야 되겠죠? 죄송. 독일어로 쏘리 쏘리 죄송 어떻게 하시냐면은 Entschuldigung 이러면 돼요. Entschuldigung, Entschuldigung, <laughs> Entschuldigung. 짧게는 Entschuldigung. 친한 사이에서는 반말을 하니까, 그죠? 자, 이렇게 다시 끓여지기를 바라며 두부를 좀 썰어야 되겠어요. 두부를 좀 썰어 볼게요. 제가 요리를 잘 못해요. 주로 요리를 사라아빠가 해주고 계셔갖고 요리를 저보다 훨씬 잘해요. 좋아하고 또 하는 거를. 좋아해야 정성 있게 하고 정성이 들어가야 <laughs> 맛있잖아요. 제가 늘 사라아빠한테 아빠가 하면 왜 이렇게 맛있고 내가 하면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라고 하면은 왜 그런 줄 알아? 내 거는 정성이 들어가서 그렇다고. <laughs> 매번 그래. 음, 저도 사라 아빠를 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정성을 쏟았는데 왜 맛이 없는지는 그야말로 불가사의한. <laughs> 사라 아빠가 두부를 굉장히 좋아해요. 두부를 좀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국물에 비해서 아무리 좋아해도 지나치면은 좋을 게 하나 없잖아요. 그죠? 적당해야지 모든 게. 도로 집어넣고요. 두부 집어넣다 보니까 파가 보여서 파 넣는 걸 깜빡했습니다. 파를 또 썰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다 씻어서 나온 파. 근데 원래 흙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다 씻어서 나온 파를 씁니다. 워낙 크기 때문에 스위스 파는 흙이 굉장히 많거든요. 번거로워요. 큰 거 사면.
보글보글 끓어가고 있는 된장찌개를 마주하고 계속 토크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응, 면세점. 그래서 무료로 독일을 어학연수도 하고 육 개월 계약직이었거든요. 당시 조건이. 근데 얼마를 주느냐 하면은 그 당시 제 기억에 삼천 스위스 프랑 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는 일 프랑이 얼마였냐면 한국 돈으로 구백 원 정도 했어요. 천 원이 안 되는 구백 원. 그래서 천 원 해도 도-, 삼천 프랑이면 삼백만 원이잖아요. 어, 구백팔십 원, 뭐 구백육십 원 이렇게 할 때였어요. 그때 제가 여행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어, 한국에서. 그때 한 서울 상경해가지고 대구 사람이 <laughs> 여행사에 입사한 지가 아마 이 년 차 정도 됐을 때였을 거예요. 그때 제 월급이 거기 처음 취직했을 때 얼마였냐면은, 음, 제 기억에 수습이었을 때가, 그때가 천구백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난 다음이니까 구십팔 년이었던 것 같아요. 일 년쯤 지나서 이제 뭔가 할 일을 해야겠다. 어, 서울에 가서 면접을 봤는데, 아, 당장 내일 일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지금 대구에서 다니는 직장이 있어갖고, 어, 당장은 좀 곤란하고 최소 한 달 여유는 주셔야 상대편 회사도 다음 사람을 구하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합격, 이 자리에서 바로 합격 통보를 받으니까 너무 기쁘고 조-, 감사한데 한 달 이후에나 서울에 올라와서 어, 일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때 여행사 사장님이 면접할 때 물어봤죠, 저한테. 혹시 최은미 씨 서울에 근무하게 되면 뭐 주거는 어떻게 가능하냐, 계실 곳은 마땅하냐 라는 질문에 제가 뭐라고 대답할게요? 아, 그거는 제 문제지 그쪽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아마도 저는 그때부터도 사고방식이 좀 한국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면접 보러 와서 사장이라는 사람이 그런 걱정을 해주면 아, 예 하면서 뭐, 아, 예, 집을 구해야 되겠죠 뭐 이래야 되는데 제가 한다는 대답은 그건 제 문제지 사장님 문제가 아니잖아요 라고, 알아서 할 테니 <laughs> 걱정을 마시라고 그렇게 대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달 후 당연히 이제 출근을 하게 됐겠죠, 그 여행사에. 그리고 주거는, 어, 저희 엄마가 팔남매예요. 어, 엄마만 대구 살지 다들 서울 사시거든요, 이모님들이. 또 외삼촌도 계시고.
그래서 외삼촌 댁은 좀 외숙모들이 좀 어렵잖아요, 이모님보다. 그래서 순이모를 제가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하거든요. 음, 이 영상 찍어서 완성되면 우리 순이모한테 보낼 거예요. 이모 보고 싶어. <laughs> 아무튼 우리 순이모 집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신세를 지게 됩니다. 이 년 가까이 공짜로 <laughs> 먹고 자고. 아, 스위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 스위스에서는 부모 자식 간에도 돈 내라고 해요. 어, 직장 구해서 다니는데 돈 버는데 왜 우리 집에서 공짜로 먹고 자냐. 어, 방값 내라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그런데 우리 순이모님은 저한테 방값 내라 소리 안 하셨어요. 당시 월급이 대략 한 육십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해요. 음, 여러분 같으면 육십만 원 받고 눈칫밥을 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남의 집에 얹혀 더부살이를 하는 건데, 어, 눈치를 주고 안 주고를 떠나 마음이 썩 편한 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이모님이 나 걱정하면서 기다리고 계신다면 당연히 어, 특정 시간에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귀가 시간이라는 것도 있고, 또, 음, 뭐 늦잠을 굉장히 자고 싶거나, 어, 좀 제가 그랬잖아요. 정리정돈 잘 안 된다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어? 자고 일어나는 자리나 빨래 같은 거 하나도 안 했거든요. 이모님이 청소 다 해주셨어요. 그럴 때 이모님이 얼마나 짜증났겠어요. 어, 이모님도 사람인데. <laughs> 아무튼, 어, 그렇게 이제 사는 게 저 몸은 편했지만 정신적으로 저도 사실은, 음, 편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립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 육십만 원을 받아갖고 어떻게 독립을 해요? 그것도 서울에서. <laughs> 대구도 육십만 원은 택도 없죠. 그런데 스위스 그 시계하고 칼 파는 그 면세점에서, 어, 삼천 스위스 프랑, <laughs> 거의 삼백만 원을 준다고 하면은 이게 삼육이 십팔인가요? 맞죠? 어, 세 배의 돈을 받는 거잖아요. 아무리 거기가 외국이라고 해도, 어, 일단은 돈이 세 배야. 그래서 단순한 생각에, 아, 먹고 자는 거 내가 벌어서 내가 살 수 있다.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겠구나. 어, 더 이상 남의 밑에서 살지 않고 어른이라면 경제적 독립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에 내 먹거리는 내 손으로 산다. <laughs> 그래서 내 빵은 내가 번 돈으로 산다라는 <laughs> 마인드로 바로 결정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만두고 스위스를 오게 됐죠. 이천 년도 오월에 왔어요. 날짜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달은 기억하거든요. 이천 년 오월. 그래서 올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니까 벌써 이십 년 하고도, 어, 이, 횟수로는 이십일 년 차지만 세월로 따지면 이십 년이 되겠네요. 음.
암튼 여러분, 다음 이야기 제가 또 어떻게 스위스를 오게 됐고 와서는 또 무슨 무슨 그 직장 생활에서 어떤 힘든 일이 있었고 어떻게 그만뒀고 지금은 뭘 하는지 등등 티엠아이가 되겠지만 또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제 된장찌개랑 곁들일 누룽지를 만들고 끓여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점심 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은 저녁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열두 시 될랑말랑 하거든요. 저는 사라아빠랑 누룽지 된장 먹을 거예요. 우리 엄마가 보내준 맛있는 된, 명품 된장, <laughs> 맛있는 된장을 가지고 맛있겠죠. 여러분은 저녁 일곱 시 됐을 것 같은데 어, 맞죠? 맛있게 저녁 식사하세요. 어, 별 내용 아닌데 끝까지 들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언제나 감사합니다. 안녕.